어딜 가든지 참 새롭게 뭔가를 한다라는 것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부인법회를 보자마자 점심을 어떻게 먹었는지 잘 모르게 차를 타고 가자라 그래서 출발을 했어요. 출가여행이라 그래서 다들 많은 경험들이 있으시겠지만 출가여행이라 그래서 저는 그냥 일반적인 훈련이겠거니 생각을 하고 사실은 같이 동행을 했어요. 근데 이름이 이것이 출가여행이잖아요. 뭔가 좀 새로운 마음을 좀 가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설레는 마음으로 사실은 준비를 했죠. 근데 출가여행을 시작을 하면서 출가여행이라고 그러는데 뭔 짐을 자꾸 많이 싸게 되는 거예요. 출가라 그러면 사실은 비우고 떠나고 그래야 되는데 짐들을 많이 싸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출가여행 가는 사람이 맞는가 싶은 생각이 사실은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처음에 도착을 해서 그 누구 한 사람 사실은 이름을 모르는 상황이었죠. 이름을 모르는 상황에서 같이 여행을 가자 그랬는데 여러분들도 여행을 가서 잘 아시겠지만 여행의 묘미는 사실은 누구랑 동행을 하느냐가, 어디를 가느냐도 사실은 중요하지만 누구랑 동행을 하느냐가 사실은 가장 묘미잖아요. 정말 알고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상황에서 출가여행을 동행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게 도대체 뭐냐, 응? 여행을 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말 아는 사람도 없고 이거 참 여행이 재미가 없겠다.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죠. 시간이 거듭될수록 거듭될수록 아, 내가 여행을 오기를 참 잘했다. 그 시간 시간을 통해서 원장님 강의도 듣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발표하는 모습, 강의를 청취하는 모습, 그런 내용들을 보면서, 그리고 그것에 이렇게 반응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참 대단한 청년들하고 나는 함께 공부하게 돼서 정말 기쁘다. 이런 마음들이 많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들어진 생각이 또 하나는 뭐냐면, 제가 이 출가여행을 이번에 따라오질 않았더라면 저도 따라간 겁니다. 함께 이끌고 간 것이 아니라 따라간 거예요. 따라가지 않았더라 그러면 여러분들하고 어떻게 만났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지더라고요. 특히 안암교당 같은 경우는 공부를 참 많이 하시잖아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또 일기도 또 많이 쓰시잖아요. 그러면서 스스로 공부한 내용들을 이렇게 정리하고 점검하고 결산하고 이런 시간들이 여러분들에겐 참 소중하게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다음은 도대체 뭘 해야 될까? 라고 이렇게 저도 생각을 하고 있던 차에 출가여행을 가보니까 흰 도화지가 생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아, 이거였구나. 여러분들이 한 해 한 해를 살아가고 한순간 한순간을 살아가면서 만나지는 여러 가지 경계들에 대해서, 그리고 그 경계들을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늘 교당을 통해서 이렇게 하고 사셨을 거예요. 근데 그것이 결산은 되지만 그것을 계획할 수 있는 시간이 과연 있었겠느냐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이번 여행이 그런 시간들이었더라고요.
여러분들을 알게 돼서 메모를 하고 누군가의 고민을 적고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아, 이제는 우리 아남 청년들하고 만날 자신이 생겼어요. 무엇을 해줘야 될지 방향이 생겼어요. 그런 것이 여러분들에게도 함께 주어졌으면 좋았겠다 하는 아쉬움들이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마무리를 하면서 이번에 한 10여 명 정도가 이제 함께 했었었는데 원장님께 그런 약속을 드리고 왔어요. 내년에는 여기 한 사람씩을 더 붙여서 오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드리고 왔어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해제 감상담을 하면서 그런 말씀을 드렸죠. 구인 제자께서 죽기로서 무언가를 하셨기 때문에, 오늘의 원불교가 이 회상을 열 수가 있었다. 근데 그런 동지들이 한 사람 더 있고 또 한 사람 더 있고 그런다라면 지금의 세상의 모습은 이렇게 있느냐. 원불교가 9분으로 이렇게 성장이 됐는데 지금 여기 모인 사람이 몇 명이에요? 한 30여 명 되죠. 30여 명이 또 그 마음을 모으기 시작한다라 그러면 더 큰 힘이 되겠다. 그 그림을 나 혼자만 그릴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그려가면 좋겠다. 마음 공부로서 우리가 나아가고자 하는 동기가 똑같잖아요. 대종사님의 사실은 교법을 믿고 대종사님이 뜻하신 그 부분을 우리가 함께 나아가고자 사실은 입교를 한 거잖아요. 그리고 그 공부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 마음이 한데 뭉쳐진 것이 이렇게 나아갈 수 있다라 그러면 세상은 더 크게 변할 수도 있겠다. 사소한 거지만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하고 만날까 싶습니다. 무슨 얘기냐? 교당을 이렇게 쭉 둘러보니까 담배꽁초가 많이 떨어져 있더라고요. 이 교당이라는 곳은 사실은 굉장히 청정하고 또 오시는 우리 교도님들이 마음 공부를 하기 위해서 오는 곳인데 교무가 이렇게 교당을 만들어 놓고 여러분들을 맞이한다는 것은 굉장히 죄송하고 불편한 일이더라고요. 한편으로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뭐 교당에 뭐 담배꽁초 몇 개 떨어진 것 주울 뿐인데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우리가 크게 생각을 해보면 여기에 이 앉아있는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모습으로 조금 더 지났을 때 변해 있을지 모르, 그리고 세상에 어떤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일지도 모르겠다라는 거죠. 누구의 얘기가 됐든지, 오늘 대일교의 얘기가 됐든지 아니면 민경교의 얘기가 됐든지 그 얘기의 계기가 돼서 정말 세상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이라 그러면 정말 불보살이 배출될 수 있는 이 도량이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정말 김재원 교무님을 통해서, 박세훈 교무님을 통해서, 전성욱 교무님을 통해서 많은 공부들을 해오셨어요. 그렇지만 그런 부분들이 하나하나 실천될 수 있을 때 교당이 변하고 사회가 변하고 국가가 변하고 세계가 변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그런 그림을 좀 그리셨으면 좋겠어요. 마음 공부로 인해서 제 스스로만 자꾸 바라보는 그런 모습도 정말 중요하지만 그것이 무언가로 어떤 결과물들로 나타났을 수 있을 때는 결코 이것이 단순한 그림이 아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영생을 오고 갈 때 지금 이 순간에 이 생에서 이 사람은 받았을 때 이 공부를 할 수 있을 때 그 그림을 그려나간다는 것이 참 중요한 일이겠구나. 훈련 도착한 시간이 2시라 그랬잖아요. 준비할 시간이 사실은 굉장히 부족했어요. 저도. 그렇지만 또 이 시간을 아닌 것처럼 또 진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원고를 석장을 썼어요. 이 쓴 내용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요식적이고 형식적이었어요. 이런 얘기 하지 말자. 좀 솔직해지자. 그래서 훈련을 하는 중간에 그 얘기를 드렸죠. 저를 막 드러내주고 저를 알려줘야 여러분들이 저를 알고 제가 싫어하는 건 또 안 할 것이고 좋아하는 건 해줄 것이고 그럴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올 한 해 출가여행을 이렇게 사진을 통해 가지고 상세하게 소개를 할 수 있었던 것은 안암교당 우리 청년들이 동지애가 대단하다. 안 갔으면 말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참 중요하다. 그림을 하나를 하나를 그리더라도 이 시간이 끝나면 또 교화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또 마음을 나누는 시간들이 있다라 그러더라고요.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다녀오신 분들 얘기들도 조금 더 들어보시고 함께하지 못한 그런 아쉬움도 좀 전하시고 그러면서 올 한 해를 배움에 있는 그 자세보다도 오히려 내가 무엇을 실천할 것인가 그런 부분들을 좀 나누는 시간으로 여러분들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것이 준비는 안 돼 있지만 우리가 하나하나 그것을 만들어 나갈 때 우리가 함께하는 안암 청년회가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연말이 되었을 때는 그냥 1년을 제가 마음을 대조하면서 살았습니다가 아니라 세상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하고 살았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안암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